미슐랭 가이드를 아십니까? 중국의 저명한 요리 전문가가 비밀리에 방문. 음식의 맛을 별점으로 평가합니다. 별점의 개수는 다음과 같습니다. 별 3개를 획득할 때마다 화려한 복지 혜택이 제공됩니다. 그렇다면 오늘의 현슐랭은 누구일까요?
어유, 제대로 된 식당인데. 와. 여기.
우리가 여기서 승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.
나 자신감 좀 생기는데.
你好，我叫刘奥，我是这个蓬莱春第四代接班人嘛。嗯。
안 되는데.
아니, 해물이 있나? 이거 새우 이거 전부 다 아닌가? 삶은 거? 새우 오징어가 없어. 양파도 없지?
양파 안에 하나 더 있지 않나?
양파 없어요.
끝이야. 와. 경환아, 경환아, 경환아.
예.
짜장면이 이게 마지막 볶는 거야.
예. 마지막 먹는 거라고요? 잠깐만, 그러면은 3개 하나,
지금 여기 줄 서면 어떻게 해?
몇 개 더 나가야 되지?
한 10개 남았어.
10개?
짜장이 아니야.
10개가 아니고
이거 10개 안 돼, 짜장. 마지막이잖아.
6개 되죠?
최대한 6개.
안 되는데.
10개까지 안 될 것 같은데?
그래도 한 후라이팬 빼야 돼. 다음 짬뽕 바르게 짬뽕. 다음 짬뽕 바르게 짬뽕.
일단 주문 안 받아야겠어요.
짜장 저거 팻말을 띄어야지.
다 팔렸어. 재료가 없어. 다 팔렸어.
嗯，为什么 <laughs> 把面撤了？
没有啦，没有啦。
让咱在这儿等半天，该不会最后没吃上吧？
경환아.
하나 남았지, 하나?
두 개 나가요.
됐고, 자, 하나, 원 남았죠?
두 개 나가요, 오빠.
你好。
야.
我现在忙活不开了。
哦，不是咱们的。
嗯。
자, 지금 이게 끝난 거예요?
없어.
现在炸酱面没有了，给你们换海鲜汤面好吗？海鲜汤面。
海鲜汤面。
哦，海鲜汤面好。
OK。
啊，要不要有一点辣？可以吗？
可以，按照您的给我们吃。
要好好。
보신탕면 4개 하면 돼요.
4개?
예, 예. 이분 두 분이랑 저기 두 분은 이제
그걸 더 이상 팔지 마.
예.
4개니까 좀 수북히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잡고.
맵게 안 맵게?
약간 맵게. 그냥 한국 스타일대로 해줘야지.
지금 4개 양인 거죠?
응.
그럼 8개?
아니야, 1인당 3마리씩 줘.
아, 12개요. 양 더 필요하신 것 같아요.
응, 됐어, 됐어. 딱 줘. 오징어, 오케이. 어휴. 간 한번 봐봐. 싱거운 거. 그냥 짜고 싱거운 거만.
전혀 짜지 않아요.
저기 아저씨 먼저 갖다 드려, 저분들.
두 개 나가요?
나오죠?
Thank you.
虾有点多，嗯。
太多了。
응.
嘿嘿嘿。
对呀，问题是怎么分？咱俩吃一碗是不是有点太甜蜜了？ <laughs> 我是不是可以跟老板要个碗？我先拌了哈，
拌拌。
这个面配这个酱应该是可以的。
嗯，这是炸酱面酱。
是的。
嗯。炸酱面比这个海鲜面
好吃。